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사시대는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던 시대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들이 살고 싶은 대로, 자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갔던 시대입니다. 어제 입다에 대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나왔던 사사들이 입산, 엘론, 압돈, 소사사들의 이야기죠. 특히 입산과 압돈에 대한 설명을 보면 입산은 아들이 삼십 명, 딸이 삼십 명, 압돈은 아들이 사십 명, 손자가 삼십 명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자녀들을 낳을 수 있는 것이 한 아내에게서 나왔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 명의 아내들, 여러 명의 여자들을 통해서 자녀를 낳은 거예요. 소사사의 특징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통한 어떤 영웅적인 그런 특수한 상황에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행정적이고 사법적인 방법으로 통치하고, 그리고 그 일들이 종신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위를 통해서 많은 아내들을 누렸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소사사의 특징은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사사들조차 어떠한 윤리적인 기준이 무너진 그 시대, 그 시대의 배경을 통해서 삼손의 탄생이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삼손의 아버지였던 마노아를 주목해 보십시오. 이 가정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녀가 없었습니다. 오늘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이었습니다. 마노아는 임신할 수 없는 상태인 여인을 데리고 산 거예요. 근데 당시의 문화적인 배경으로 보면 자녀를 낳지 못한 여인은 죄인과 같이 여겼습니다. 그런 여인을 데리고 산다라는 것이 사실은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또 마노아는 자녀가 없는 이 문제를 다른 아내를 맞아들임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마노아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것을 보면 마노아가 어떠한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가 어떤 인물인지 팔 절 말씀에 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지요. 팔 절 말씀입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아내를 통해서 이야기를 전해들은 거예요. 마노아가 아내를 통해서 이야기를 전해들은 순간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기도했어요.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그 아이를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기준대로, 그 사사시대가 행했던 그런 생각대로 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행하실지를 원하는지 묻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묻기 위해서 여호와의 사자를 한 번 더 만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팔 절의 말씀입니다. 마노아는 자신의 생각대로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자신에게 주신 그 자녀에 감사해서 자신이 이 자녀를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야지 자신이 가진 시대적인 생각, 지혜를 가지고 이 자녀를 키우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마노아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큽니다. 무엇입니까? 삶의 문제를 세상적인 방법으로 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의 당연한 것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녀가 없는 이 문제는 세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다른 여인을 통해서 자녀를 낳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마노아가 어떻게 합니까? 그런 세상적인 방법, 당연하게 여겨지는 방법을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남들이 하는 대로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풀리는 것인가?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눈에 풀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꼬여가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손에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에 있는 윤리적인 기준, 어떤 삶에 있는 문제와 그 방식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쉽게 쉽게 풀어갔어요. 그게 풀리는 줄 알았는데 어떻습니까? 블레셋의 손에 사십 년 동안 고통을 당하는 꼬이는 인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풀린 줄 알았지만 더 꼬여가는 인생인 거예요. 하나님은 꼬인 인생 같은 이 가정을 통해서 오늘 풀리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녀가 없었던 가정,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 가정, 꼬여있는 가정을 통해서 영적으로 꼬인 이스라엘을 풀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가정을 통해서 삼손을 보내주신 겁니다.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구별된 기준이, 구별된 삶이 마노아의 가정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삼손이란 하나님의 사사를 이 가정에 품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의 기준, 말씀이 주는 구별됨이 우리의 삶에 묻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대로 여러분의 문제를 풀어가려고 했던 적이 있습니까? 때론 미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삶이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